여러분 에베소 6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6장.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로써 여러분 이제 에베소서 이제 말씀 기도가 여러분 끝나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에베소 6장에 여러분들 우리가 많이 알고 듣고 있죠. 우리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으라. 이 말씀을 여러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전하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세상 살아가는 게 굉장히 치열할 겁니다. 마치 전쟁터와 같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는 여러분 삶의 현장만이 전쟁터가 아니고요. 더 심각하고 더 치열한 여러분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마귀와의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 정말 영적인 눈만 열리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전쟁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의 영적 전쟁이 훨씬 더 치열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마귀는 어떤 존재냐면 저와 여러분들 또 내 가족들 이 땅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리고 그 마귀가 우리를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고 우리를 여러분들 늘 이렇게 노리고 있어요. 여러분, 그 에베소 말씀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여러분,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죠. 근데 여러분, 주님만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 아니에요. 이놈의 마귀도요, 늘 우리 주변과 주변에서 함께하면서 우리가 틈만 보이면, 마음의 생각에 우리가 어떤 틈만 보이면 죄된 생각을 갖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틈만 보이면 여러분 우리에게 역사에서 죄짓게 하고 넘어뜨리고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들은 각자 나만의 삶에 고난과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고난과 문제가 있어서 힘든 것도 많지만 정확히 말하면 그 고난과 문제가 있는 중에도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성령 충만하면 힘들지 않아요. 이겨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놈의 마귀가 내가 고난과 문제가 있을 때 이 고난과 문제에 대해서 내가 걱정해요. 두려워해요. 절망하고 낙심해요. 그때 또 마귀가 또 공격해서 고난과 문제를 통해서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서 여러분 힘들게 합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 한마디로 여러분, 우리가 힘든 것은 정확히 말하면 어떤 문제와 고난 때문에 힘든다 이 말도 맞지만 정확히 말하면 그 고난과 문제를 통해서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고 그래서 우리가 마귀에게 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힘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셔야 됩니다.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진다는 얘기는 오늘 저 여러분들이 물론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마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우리의 마음 자세만큼은요, 나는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나는 백전백승해야 된다. 이런 마음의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왜냐면요, 우리가 마귀에게 진다는 것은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마귀는 우리를 죽이는 자예요. 멸망시키려는 자예요. 그래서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마귀를 이겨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 에베소 6장 말씀에서 여러분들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완전하게 이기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그 방법은 너무 단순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거예요. 여러분 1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러분 12절 말씀도 제가 읽어드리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제 에베소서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 반드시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하나 돼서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해야지 마귀를 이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 저와 여러분들은 마귀 절대로 못 이깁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마귀라는 이 영적 존재를 절대로 못 이깁니다. 근데 여러분들 또 하나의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마귀를 이깁니다. 이 말은 뭐예요? 결국에는 우리는 마귀에게 지지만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과 연합되면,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돼서 우리는 마귀를 이기게 되는 건데, 특별히 여러분들 우리가 그 예수님과 연합돼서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마귀와 싸우게 되면 제일 먼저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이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냐면 마귀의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마귀 역사를 보는 눈을 열어주세요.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마귀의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내 마음 가운데 또 내 삶 가운데 역사하는 마귀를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우리가 왜 마귀의 영적 전쟁에서 지냐? 마귀 역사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과 싸워요. 여러분 12절 말씀에 성경은 말하잖아요. 우리의 싸움은 절대 사람과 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귀와 싸움이에요. 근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우리는 가정에서 우리 가족 가운데 마귀의 역사하는데 마귀와 싸우지 않고 사람, 가족과 싸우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귀와 싸우지 않고 사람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마귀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마귀 역사를 바라보는 눈이 열려져서 절대로 주님이 사람과 싸우지 않게 하세요. 마귀 역사를 보게 하시고 마귀와 대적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 우리 사도 바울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과 하나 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요. 여러분 이 전신갑주란 말이 헬라 원어로 파노플라 아닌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무장하는 겁니다. 완전 무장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우리 성도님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에베소 6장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여러분들 그 기도까지 포함해서 여러분 7가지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정말 완전하게 승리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 7가지를 완전히 무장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깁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여러분들 이 시간에 정말 기억하시고 외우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완전히 무장해서 이 시간 이후부터 저 여러분들 마귀 영적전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여러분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중에는 물론 영적으로 승리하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 마귀 영적 전쟁에서 무너지고 그리고 힘들어서 그래서 나에 대해서 실망하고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다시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 우리 7가지로 오늘 이 새벽에 저 여러분들 완전히 무장하는 시간 갖도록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 알겠지만 이 7가지 무기면요 충분합니다. 마귀를 완전히 이기는 무기 7가지에 대해서 여러분 간단하지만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여러분 14절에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여러분들 그 당시에 군인들이 전쟁 나갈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완전 무장을 하면 여러분들 이 완전 무장한 옷도 그렇고 무기들이 내 몸에 걸렸으면 허리띠를 단단하게 묶어야 돼요. 이 단단하게 묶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옷이 벗어지고 갑옷이 벗어져서 종이 여러분들 생명까지 여러분 위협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를 띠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성경에서는 진리는 두 가지에 대해서 오직 진리를 말합니다. 먼저 예수님이 진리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예수님이 진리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예요? 말씀이 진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진리로 허리띠를 띈다는 것은 뭐냐면 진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진리 말씀으로 내 신앙을 견고하게 하는 거예요. 좀 와닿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예수 믿는 분들이 두 부류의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체형, 감정, 느낌을 붙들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주님과 멀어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기도가 안 되는 감정이 있어요. 내가 어떤 그럴 때 여러분들 느낌, 감정, 기분을 붙들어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느낌, 감정, 기분 붙들면 그 사람은 완전히 마귀의 밥입니다. 조금 와닿게 말씀드릴까요? 내가 지금 마귀가 나를 죄를 넘어 마귀가 나를 유혹해서 죄짓겠어요. 내가 넘어졌어요. 근데 내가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셨거든요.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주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신다. 진실함으로 회개만 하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회개했어요. 근데 여러분 내 마음은 여전히 죄책감이 있어요. 여전히 죄로 인해서 마음이 눌려 있어요. 하나님이 용서 안 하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이 느낌을 붙잡지 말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진실함으로 회개했으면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어요. 이 믿음을 가지고 약속의 말씀을 믿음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면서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하나, 한 가지만 더 얘기할까요? 내 자아는 여전히 예수님을 믿어도 분명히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과 함께 내 자아가 죽었대요. 죄의 마귀 종노릇하는 내가 죽었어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었어요. 근데 여러분, 나를 보면 너무 실망스러워요. 그때 여러분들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실망하고 절망하면 이게 바로 여러분들 느낌, 감정, 기분 붙드는 신앙이에요. 그때 내가 여전히 내 자아가 살아나는 것 같고 이럴 때 또 여전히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면서 말씀을 믿음으로 붙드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 진리의 허리띠를 띠시는, 여러분 묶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합니다. 느낌, 감정, 기분 이런 것에 따라서 여러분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오직 진리인 말씀을 결론 삼고 믿음으로 붙드는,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두 번째가 의의 호심경이에요. 여러분 이 의의 호심경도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의의 호심경, 그 당시에 여러분들 군인들은 전쟁 나갈 때 이 가슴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분 호신경을 붙였는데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의의 호심경이 있는데 이런 특별히 마귀가 어디를 많이 공격하냐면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우리가 죄를 지면요, 우리가 죄를 지면 마귀는 정죄합니다. 마귀는 계속 우리를 정죄하고요. 그러면서 회개하는 것도 못하게 해요. 너무 너 뻔뻔한 거 아니냐? 너 그렇게 계속 죄 짓고 너무 뻔뻔한 거 아니냐? 넌 안 돼 하면서 마귀는 우리를 계속해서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판단하고 우리를 회개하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마귀는 역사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어떻게 역사하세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넘어졌을 때 여전히 하나님은 너를 용서해. 예수님의 보혈에서 회개해. 오직 회개함으로 나아가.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얼마든지 하나님과 함께 회복시켜 줄 거야. 이렇게 역사해요. 여러분 이때 나를 정죄하는 마귀에 대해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의 의로움이 되신다면서 나의 의로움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여러분들 의의 호심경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와닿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00번을 죄에 넘어져도 101번 나의 의로움이 되시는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회개하고 나의 의로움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101번 다시 일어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의의 호심경이에요. 여러분 세 번째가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신. 이거는 바로 뭐예요? 바로 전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게요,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너무도 중요한 하나님의 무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조금 좀 와닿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내가 영적으로 힘들고 충만하지 않은 것 같을 때 여러분들 이 습관을 들여보세요. 전도해보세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상관없이 전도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전도하는 것 자체가 나를 여러분들 마귀를 이기는 하나님의 무기가 돼요. 여러분, 저는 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거나 영적으로 좀 이렇게 좀 그 침체되는 것 같을 때 전도하러 나갈 때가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것을 제가 누구를 통해서 배웠냐면, 여러분 그 감자탕 교회라죠. 광염교회 조현삼 목사님, 한국교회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목사님인데, 이분은 목회를 하다가 힘든 일이 생기고 마귀가 공격하고 이러면 이분은 여러분들 전도 띠를 맨대요. 그리고 전도지 가지고 그냥 나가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사람들한테 전도하고 온대요. 그러면 본인도 충만해지고 그리고 교회를 공격하는 마귀 역사도 주님이 해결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 전도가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하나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전도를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당시 여러분들 여러분 전투할 때 신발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맨발로 여러분들 전쟁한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여러분들 그 전쟁할 때 지기가 쉽겠어요. 여러분 바로 전도하는 것이 바로 전쟁 나갈 때 신을 신는 거나 똑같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전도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 하나라는 거. 내 삶에 늘 전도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방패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수시로 우리에게 의심을 줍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거 맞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건 맞아. 그렇다면 나는 왜 이렇게 고난과 문제가 많은 거야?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생기는 거야? 하나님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은 내 기도 응답하는 거 맞아? 이렇게 기도해도 응답 안 되는데 응답되는 거 맞아? 마귀는 수시로 의심을 줘요. 여러분 이때 믿음의 방패가 있어요. 바로 여러분들 예수님이세요. 여러분들 바로 믿음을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또 성경 뭐라고 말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여러분 내가 자꾸 마음에 의심이 생기고 기도에 대한 의심이 생기고 그럴 때 저 여러분들 빨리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성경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설교를 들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주님과 말씀이 내 믿음을 붙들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러분 구원의 투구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투구는 여러분 머리에 쓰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 머리가 바로 뭐죠? 생각하는 곳이잖아요. 바로 뭐예요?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것은 내 마음의 생각을 지키는 거예요. 이놈의 마귀가 전공이 뭐냐면요, 우리의 마음의 생각에 죄악된 생각을 계속 심어줘요. 죄단 생각, 염려하는 생각, 은밀한 생각, 음란한 생각, 여러분들 온갖 잘못된 생각을 여러분 이놈의 마귀가 우리 마음에 줘요. 그때 여러분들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셨거든요. 예수님 바라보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죄된 생각 심어주는 마귀에 대해서 대적하라 그래요. 그때 여러분들 내 마음에 마귀가 죄된 생각을 심어주는 그 첫 번째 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셔야 돼요. 여러분, 마귀가 내 마음에 죄된 생각 심어줬는데 그래서 두 번 품고 세 번 품고 그러면 여러분 우리 마음이 마귀에게 붙잡히게 돼서 여러분들 무너지게 돼요. 마귀가 여러분들 그래서 거룩한 습관이 있습니다. 마귀가 내 마음에 죄된 생각 심어주는 그 첫 번째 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섯 번째 무기죠. 성령의 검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들 나머지 여러 무기들은 다 수비형 무기인데 유일하게 공격형 무기가 바로 말씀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귀는 언제 결국엔 우리를 떠나가냐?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할 때예요. 말씀만이 마귀를 공격하는 유일한 무기인데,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이것을 마귀도 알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마귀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마귀가 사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말씀 읽으려고 하면 일단은 말씀 바쁜 핑계로 말씀을 못 읽게 해요. 말씀 가까이 안 하게 해요. 그리고 내가 말씀을 읽으려고 하면 여러분들 말씀이 잘 안 읽히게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게 다 마귀 역사예요. 어떻게는 마귀는 우리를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역사해요. 왜요? 우리가 말씀 가까이 하는 그 순간 마귀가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으로 마귀를 찌르고 막 수 있고 찌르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어떤 일이 있어도 사수하는 마음으로 우리도 말씀을 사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18절 말씀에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소위 하나님의 전신갑주 6가지가 나온 다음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6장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 살아. 여러분 이 말이요. 기도는 여러분들 어떤 무기냐면요. 여태까지 말한 6가지 전신갑주를 18절에 이게 원어상으로 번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지금까지 말한 모든 6가지 전신갑주는 기도를 통해서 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기도는 어떤 거예요? 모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는 여러분 기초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되셨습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7가지 여러분들 정말 이거는 여러분 외우세요. 이거는 꼭 외우시고 늘 이 7가지를 통해서 나를 완전히 무장하셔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들 정말 다시 한번 마귀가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죽이려고 역사하는지를 모릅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겨야 돼요. 마귀에게 진다는 것은 그것처럼 비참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지고 다시 한번 저 여러분들 일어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여러분이 무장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세 번 정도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 내가 진리의 허리띠를 띠게 하소서. 내가 신앙생활을 체험, 감정, 느낌 의지하지 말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진리 말씀에 의지하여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신앙생활하게 하소서. 두 번째로 여러분, 의의 호심경을 붙이겠습니다. 마귀가 내가 죄지었을 때, 나를 정죄할 때 예수님의 볼 의지해서 회개하고 예수님이 나의 의로움이 되셨다며 의의 호심경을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자로 나를 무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 가지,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전도하는 신발을 신는 것, 이것을 내가 완전히 무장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 우리가 진리의 허리띠를 띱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띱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진리이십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에서 우리는 회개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 나의 생명이십니다. 나의 신앙생활을 느낌, 감정, 기분, 체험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진리 말씀을 붙들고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 말씀을 결론 삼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의의 호심경을 붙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질 때 마귀는 우리를 죄책감 갖게 하면서 우리를 정죄하는데 이 시간 예수님이 우리의 의로움이십니다. 예수님의 보혈 의지해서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의로움이십니다. 다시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우리가 100번 죄를 넘어졌어도 나의 의로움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의의 호심경을 붙이며 일어섭니다. 일어나게 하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다 평안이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게 하소서. 하나님, 전도로 무장하게 하소서. 전도로 무장하게 하소서. 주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두 번째로 기도할 때에 우리 믿음의 방패로 무장하는 시간 갖도록 했습니다. 지금 내 마음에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고 기도 응답을 의심하고 내 마음에 어떤 마귀가 주는 의심이 있다면 이 시간 믿음의 방패를 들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 주여, 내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겠습니다. 내 마음에 죄된 생각 심어주는 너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오직 주님이 주시는 생각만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로 여러분들 우리를 무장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시간 주님 기도합니다. 오 시간 주님 기도합니다. 신앙생활할 때 마귀가 우리에게 의심을 줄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중에 지금 마귀가 주는 의심으로 인해서 힘든 이들이 있습니다. 왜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건지, 왜 나에게 이런 고난과 문제를 허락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응답하시는지 의심이 들 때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옵소서. 그래야 하는 이 시간 구원의 투구를 씁니다. 우리 마음에 죄악된 생각을 심어주는 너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오직 주님이 주는 생각만 품게 하여 주옵소서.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스려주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말씀과 기도로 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귀를 유일하게 공격하는, 마귀를 유일하게 내게서 쫓겨나게 하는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반드시 읽고 묵상하고 공부함으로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귀가 우리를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역사할 때에 정말 말씀을 사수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는 하나님 기도로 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함으로 말미암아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는 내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